예, 매년 이월 십일은 어, 문화재를 재난으로부터 보호하고 국민의 문화재 안전의식을 높이기 위해서 문화재 방재의 날로 지정하여 어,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행사는 이와 관련해서 덕수궁 자위소방대 및 유관기관과 함께 화재 등 재난상황 발생 시 어, 신속하고 효과적으로 대응하기 위하여 유관기관 합동소방훈련을 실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어떤 기관들이 참여하고 있나요?
어, 덕수궁 자위소방대를 주축으로 어, 서울 중부소방서, 서울시 일, 이급 긴급구조대, 그리고 남대문 경찰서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이천십팔 년 문화재 방재의 날을 맞아 덕수궁 주관 유관기관 합동 재난대응훈련을 실시하겠습니다. 중화전의 방화범이 휘발유를 뿌리고 불을 지르고 있습니다.
화재가 감지되었습니다. 중화전 주변 방호지구는 중화전 화재 발생 사실을 확인하여 주시고 관람객을 안전한 곳으로 대피할 수 있도록 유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위소방대 반출반이 중화전 현판, 일월 오악도, 어좌 등 주요 유물을 화재로부터 안전한 곳으로 반출하고 있습니다. 방호복구분대에서 중요 문화재를 반출하여 이동하던 중 부상자가 발생하였습니다. 의료반이 들것을 들고 화재 현장에 투입되어 환자를 안전한 곳으로 이송하고 있는 중입니다. 소화반이 출동하여 오 개 소화전을 이용, 소화 일 반은 중화전 서측에서, 소화 이 반과 삼 반은 중화전 동측에서 진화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편 덕수궁 자위소방대원은 평소 화재 대응 매뉴얼에 따라 화재로부터 문화재를 안전하게 지킬 수 있도록 수시로 훈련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화재 진압을 위한 중부소방서 소속의 소방 차량이 덕수궁 소방문을 통하여 화재 현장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장비는 지휘차, 방호 직원이 경찰관과 함께 관람객 속에 숨어있는 방화 용의자를 확인하고 도주하던 방화범을 검거하여 경찰서로 이송하고 있습니다. 화재 진압이 완료되어 중부소방서와 자위소방대가 화재 현장을 정리하고 중부소방서 화재 감식반과 한국전기안전공사에서 중화전 내부의 목조문화재, 화재 원인 및 전기시설에 대한 안전점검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언제나 위험에 노출이 되어 있다는 것을.
유관기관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문화재는 어떤 역사적으로 그 오랫동안 내려온 거기 때문에 한 번의 실수로 인해서 훼손되는 일이 없도록 사전 어떤 훈련을 통해서 안전하게 관리하자 하는 취지가 있고, 특히 이번 훈련은 십 년 전 그 숭례문을 화재로 저희들이 소실한 경험이 있습니다. 아픈 어떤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런 어떤 반성의 의미에서 좀 더 세심하게 관리하고 또 그 어떤 초기에 문제가 생겼을 때 초기에 잘 대응을 하자, 그런 취지에서 일-, 훈련의 어떤 일상화를 하는 그런 뜻이 있겠, 있다고 보겠습니다.
예와 지금을 이어주는 우리의 소중한 문화재. 어, 이러한 긴급 상황에서도 미리 준비했던 예방대책과 훈련을 통해 우리의 문화재를 소중하게 지킬 수 있었습니다. 어, 오늘 문화재 재난대응훈련 함께 해봤는데요. 어, 앞으로도 우리의 모두, 우리 모두의 관심과 사랑으로 문화재를 지켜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덕수궁 문화재 재난대응훈련 현장에서 전해드렸습니다.